알고 있다는, 여기 있다는 거야. 예, 하고 싶은 말 더 하세요.
흔들리는데 바람 보고?
바람이 그렇게 안 부는데 얘가 지가 흔들려.
뭐요?
Partecipare.
씨발이라는데?
참가하다.
뭐라고?
조만간.
형이 바람 부는 거 참가했다는 것 같은데 흔들리는데.
아, 그러면 저희 그 폐가 체험하러 왔고요.
음.
여기 뭐 해코지라는 거 아니에요. 아무것도 안 건드렸고 그냥 구경하러 왔어요.
봐봐, 바람 부니까 씨발 흔들리네.
구경은 해도 되잖아요.
Padrone.
구경은 해도 돼요?
빠드로디.
주인.
아, 주인.
가자.
주인이 나가자.
여기 구경하도 돼요? 구경? 아니, 저희 구경하러 왔거든요. 저 구경하러 갈게요. 구경하고 가도 될까요?
Uomo.
당연하지.
하면서
남성들이 좋아한대. 좆됐다.
남자들 같아요.
하, 엉덩이 조심해야겠다.
아, 저희 남자고요. 그냥, 아니, 구경하러 가, 가도 될까요? 구경만 하다 갈게요.
나이 차지 마세요.
구경만 하다 갈게요. 말씀 좀 해주세요. 구경하다 갈게요. 저희 지금 먼 곳에서 왔어요. 돌고 돌다 지금 여기까지 왔거든요.
Troppo.
트럼프.
트럼프?
트럼프 그 말하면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봤.
아,
아, 남자가 너무 많대.
아, 저희 그, 이, 인원, 인원으로 좀 구경 좀 하고 갈게요. 구경만 하고 갈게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구경만 하고 갈 테니까 저희 건들지 마시고 그냥 구경만 다 가도 될까요? 구경. 진짜 구경.
너무 많이 봤, 많이 봤다는 것 같은데.
진짜 구경만.
남자가 너무 많어.
Spiegare.
실수하는
설명하지 마세요.
자, 저희 여기 왔어요. 먼 데서 구경하고 간다. 집에 빨리! 이렇게만 하면 알려, 알려, 안 와? 우리 구경만 하고 갈게요.
Aiutare.
싫다.
알겠다르.
응?
난 보호해야 된대요, 여기를. 보호?
도움이 필요하다고? 알았어, 오빠가 챙겨갈게.
가는 게 도움이 된다고.
들어와.
아, 저희 그냥 구경만 하다 갈게요. 구경하면 안 될까요? 구경만 하다 갈게요. 뭐 어떻게 도와주실 방법도 저희가 없고. 네?
Meno.
메모, 메모? 더 적은. 더 적게 오래요.
오케이, 그러면 세 명 나가고 세 명 올라오고.
아니요, 저희 더 적게 오면 저 죽어요. 그냥 구경하다 갈게요. 거기 뭐 막 흔들리고 흔들고 있는 계시는데, 예, 저 그러니까 저희 그냥
개시기 흔드는데? 방금 파악 떨렸죠?
Servizio.
뭐라는 거야?
서비스.
서비스로 뭐 놀, 놀아달라고요? 그럼 우리 담배 하나 피워도 될까요? 여기서 담배? 네, 담배 하나 피워도 될까요?
담배 하나 여기 올려줘요.
담배 하나. 어때요? 담배 하나 드릴까요?
Strano.
봐봐, 이거 보내줘봐.
이상한.
저 이상한 사람 아니고 그냥 체험하다 왔, 체험하러 왔어요. 담배 하나씩 필게요, 여기서. 야, 우리 담배 하나 피자.
이, 이 허락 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담배 하나 펴주죠. 그것만, 그거라도 허락해 주세요.
담배 피고 나갈게요, 차라리.
예.
Opinione.